제가 오늘 쇼핑하려고 친구들 같이 왔거든요. 제 친동생이고 친한 동생. 이렇게 입으면 그치.
근데 청바지에 입어도 예뻐.
근데 청바지에 다리 두꺼운 사람은 안 들어가. 근데 딱 어그 편안하게. 이거 사야겠네. 너무 예쁘다. 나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 마음에 들어. 이게 사실 구매할 때 손이 안 가거든요. 근데 진짜 신어보니까 의외로 진짜 예뻤다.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햅삐 김성은 김성은입니다. 여러분, 짜잔. 저는 지금 어그 쇼룸에 와 있는데요. 겨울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어그인 것 같아서 저도 매년 어그를 가지고 있지만 매년 되면 뭔가 새로운 어그를 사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그를 소개해 드리려고 여기 왔습니다. 너무 많죠, 종류. 너무 예뻐요. 어그는 호주에서 처음 만들어졌는데 제가 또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그 어그가 이 브랜드 이름이 아니라 호주에서는 양털로 만든 신발을 그냥 다 어그라고 부른대요. 그래서 처음에 호주에서 서핑하시는 분들이 체온 유지를 위해서 서핑하고 나서 신었던 신발로 이제 유명해져서 그게 미국으로 넘어가서 미국에서는 어그라는 상표 등록을 해서 약간 브랜드처럼 돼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미국 어그, 저희 20살 때 유행했던 미국 어그가 많은 분들은 아실 텐데 지금 여기에 있는 거는 호주에서 만들어진 어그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미국 어그랑 호주 어그랑 뭐가 달라 하시는데 가장 다른 점은 보시면 로고가 달라요. 이 호주 어그는 이 글씨체가 다 똑같거든요. 근데 미국 어그는 이 중간에 G가 좀 커요. 저는 뭐 둘 다 다 좋지만 개인적으로 호주 어그가 가격적인 메리트가 조금 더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 어그를 하나 살 바에는 그냥 호주 어그를 여러 개 산다. 약간 그래서 가성비가 더 좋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어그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부츠 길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그 부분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길이가 이렇게 다르거든요. 이게 보시면 원래 저희가 가장 많이 신었던 게 이거 숏 사이즈. 요즘은 숏보다 많은 분들이 요 미니 조금 더 짧아요. 숏이랑 비교했을 때 요 정도 차이. 근데 미니에서 울트라 미니라고 더 짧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울트라 미니를 좋아하거든요. 예전에는 이걸 신었는데 이게 사실 옷 받쳐 입기가 좀 애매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레깅스 아니면 좀 커버가 안 되고 했는데 이게 약간 낮은 거일수록 청바지에 신어도 괜찮고 뭐 레깅스에 신어도 그렇고 또 헐리우드 파파라치에 요게 많이 나와가지고 요즘에 좀 힙하게 입고 싶다, MZ 스타일 따라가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울트라 미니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은 굽이 다 낮잖아요. 근데 요즘 유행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굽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 굽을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같은 울트라 미니예요. 근데 요즘 많은 분들이 플랫폼을 신거든요. 그러니까 키가 커 보이는 것도 있지만 뭔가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면서 좀 약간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 광고 아니고요. 진짜 제가 그냥 이 쇼룸을 빌려서 <laughs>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또 어그가 귀여운 게 뭐냐면 의상도 되게 유명하거든요. 저는 이 가방을 제가 진짜 메고 왔거든요. 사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하면은 겨울에 포인트로 되게 좋은 것 같고 귀엽죠? 제가 오늘 쇼핑하려고 친구들 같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제 친동생이고 친한 동생. 얘는 가방을 진짜 사가지고 이렇게 메고 다니고.
제 거예요, 제 거. 전 오늘 이거 사려고.
저는 이거. 오늘 왜 같이 쇼핑을 하러 왔냐면 너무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각자 마음에 드는 어그를 골라서 본인의 그런 스타일에 맞춰서 한번 코디한 걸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막상 어그를 신고 싶어도 어떻게 신어야 될지 어떻게 코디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어렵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각자 스타일에 맞게 저희가 마음에 드는 걸 골라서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라봐. 처음에 입은 거 보여줄까? 지금 첫 번째는 하나씩 신어봤는데 저는 이거 진짜 제 신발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부츠형보다 조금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게 요거인 것 같고, 또 슬리퍼형보다는 뒤에를 잡아주면서 또 플랫폼. 근데 이거는 진짜 헐리우드 파파라치에서 가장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맞아, 맞아.
요거는 진짜 어그 모르시는 분들도 요거는 진짜 많이 아실 거고. 이게 이름이 뭐지?
시드니. 오즈웨어?
시드니.
아, 시드니.
이제 조금 이제 가을이 됐잖아요. 그래서 청바지에 이런 맨투맨 많이 입으시는데 그냥 어려우실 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바지 살짝 접어서 이렇게 신으셔도 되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신어도 되거든요, 사실. 근데 아직은 한겨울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살짝 청바지를 접어서 추천. 이렇게. 그리고 여기 또 수지는 약간 블랙 미녀이기 때문에 블랙 색깔을
플랫폼.
무조건 플랫폼. 그러니까 요즘 대세는 플랫폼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이게 제니가 신었잖아.
아, 맞아.
그런 게 중요하지.
진짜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또 수지의 스타일링을 보여주고 싶었던 게 사실 요런 의상에는 어그가 안 어울리겠지? 어그는 뭔가 캐주얼에만 어울리겠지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 요런 의상에도 딱 어그를 신었는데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따뜻하면서 진짜 멋스러워 완전. 동생이 고른 거는 약간 같은 시드니인데
시드니인데 저는 이게 더 따뜻한.
양털.
양털과 기본 이런 느낌.
이렇게 롱한 거는 겨울에 진짜 따뜻하더라고요.
진짜 따뜻해.
그래서 맨다리로 이렇게 신었지만 나중에 레깅스 같은 거 신고 신으시면 한겨울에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뭐 짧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입으시면 그치.
근데 청바지에 입어도 예뻐.
근데 청바지에 다리 두꺼운 사람은 안 들어가.
타이트한 청바지 있잖아.
아, 그치. 스키니 입고 너무 예쁘지.
그런 거에.
그리고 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런 거 많이 이런 룩 진짜 엄마들이 제일 많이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룩인데 거기다가도 이 색깔도 진짜 예쁘다.
등원룩. 되게 특이하다.
역시 요즘 트렌드는 플랫폼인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뭐를 구매하셔도 플랫폼. 뭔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제가 아이돌 공항 패션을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뉴진스 민지 이러고 들어왔던데.
아, 진짜요?
어.
뉴진스 민지. 사실은 어그예요, 여러분. 이렇게 요즘 이렇게 질질 끌고 다니는 게 유행이거든요. <laughs> 이런 느낌?
진짜
만약에 블랙은 아니지만 이런 것 어글리도 어울릴 것 같아. 너무 예쁘죠? 그냥 로퍼 신는 느낌이지 어그 신는 느낌이 아니잖아요, 전혀. 근데 딱 어그 편안하게. 이거 사야겠네. 너무 예쁘다. 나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 마음에 들어. 근데 컬러도 난 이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나쁘지 않아. 그지? 나 모자 한번 써보고 싶어.
모자?
그냥 댄서 느낌 나지 않아? 야. 몰라. 어깨 흔들어. 아, 있어. 처음 봤어. 여러분, 지금까지 친구들이랑 어그를 한번 구경해봤는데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one pick 하나씩 골라보자.
나 신었어.
이거야?
하나만 나 이거.
난 이거.
난 이거.
난 이거.
각자 신고 있는 거.
사실은 투박한 느낌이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안 예뻐 보였거든요. 근데 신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신발을 신으니까 그냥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 완전.
저는 초콜릿색이 하나도 없는데 맨날 체스터 컬러만 사서 이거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사실 구매할 때 손이 안 가거든요. 근데 진짜 신어보니까 의외로 진짜 예뻤다. 블랙 살 바에는 초콜릿으로 가세요.
맞아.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어그 신어보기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대리만족 하셨나요? 또 보신 분들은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궁금하거든요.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요. 혹시 뭐 패션 팁이라든지 뭐 어그랑 잘 어울리는 의상, 뭐 스타일 그런 거 공유해 주실 거 있으시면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햅삐 김성은 조태꿀!
조태꿀!
<laughs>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댓글 많이 써주세요. 안녕.